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삼미미 이자카야 바입니다. 저희는 우선 한 시간에 일 인당 삼만 원을 지불하시고 그동안에 이제 여기에 있는 모든 술들 보이시죠? 이 술들을 다 즐기실 수 있는 무제한 주류 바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술 드시면서 어, 다양한 사케 종류도 있고 또 다양한 고량주 종류도 여기 있고요. 또 그동안 야키토리라든지 어묵이랑 타코야끼, 떡볶이, 그리고 육사시미, 마지막에는 또 아이스크림이랑 무려 게딱지장도 저희가 직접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질리시지 않고 음, 오랫동안 지인분들이랑 또 여기에 저 같은 되게 밝은 바텐더들이 있으니까 함께 대화 나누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너무 좋은 바예요. 그래서 저희 바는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예쁜, 정말 일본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조명들도 이렇게 있고요. 어, 여기는 이렇게 귀여운 커튼으로 가려진 곳은 주방입니다. 어, 저 위에는 귀여운 고양이도 있습니다. 네코상. 정말 예쁘죠? 저희 사장님이 일본에 가셔서 직접 이렇게 어, 일본의 어떠한 바를 또 보시고서 어, 예쁘게 또 가지고 오셨어요. 비슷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술 종류도 많고, 어, 이거는 저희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신, 와, 또 그리고 이렇게 예쁜 잔도 일본에서 직접 공수해 오셔서 이런 게 준비돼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런데 술을 마시면 또 기분이가 좋거든요.